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 캠페인 나는 범어교회입니다. 이번 주 묵상은 육 주차 소명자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명자. 세상은 본질적으로 비기독교적입니다. 그러면 이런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소금과 빛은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이 소금과 빛인 우리를 주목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는 교회와 신앙인에 대해 적대적입니다. 이런 현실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소금으로 빛으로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내적 평안과 큰 기쁨과 확신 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적대적인 세상을 감당할 수 없으므로 그리스도인은 공적 예배에서 힘을 얻고 생활 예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속한 삶의 영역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